안녕하십니까, 이회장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man. 시원하게 갈게요. 지금 현재 상황 한 마리 남았잖아. 빨간 거 하나 나올 때까지 그냥 갈게요. 왔다. 이 새끼야. 야, 이 빨간 거 금빛 하나 안 떨어지네. 좋댔네. 가만히 있어봐라. 이건 아닌데. 3, 2, 1, 딱. 여기서 빨간 거 하나만 또 낸다. 센터 한번 보자. 가자. 돌아라. 지랄. 3, 2, 1, 딱. 멘트! 그렇지! 왔다!
이야, 여기서 나오는구나.
자, 전설 간다. 이거. 여태까지 전설 뜰 때 항상 옆에 야가 있었어요. 혈양이.
안녕하세요, 혈양입니다.
자, 니가 한번 눌리봐라.
무슨 말씀이세요?
자, 혈양아, 한번 눌리봐라.
예. 안 됩니다.
자, 이사님, 혈양입니다. 자, 눌리봐라. 합성만 눌리라.
알겠습니다.
자, 카운트하고.
기를 모아서.
3, 2, 1 따고.
3, 2, 1, 딱!
딱! 왔다이. 왔다이.
와야 된다.
왔다이.
와야 된다.
왔다이. 자, 왔다이. 왔다이. 되겠나? 근데 안 뜰 것 같아. 떴다! 됐어! 소리 질러!
KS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떴다! 야, 앞으로 전설 갈 때는 우리 그 혈PD 데리고 같이 가도록 할게요. 잠이수 와라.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 거야.
지금
혈양 눌려줘.
교체요?
교체 눌러줘.
아, 이거는, 이거, 가슴 떨려갖고.
카운트 해줘.
3, 2, 1, 딱!
한 번 더. 딱! 딱! 제발!
개새끼야.
상급이죠.
죄송합니다.
아리아 아니면 대선인데 뭐 볼 것도 없잖아. 아리아 확정 늘릴까 세 개째다.
세 개네.
자, 우리 혈랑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이거 잘못 늘리면 <laughs> 죽을 것 같은데.
박수 한번. 네, 안 나오면 그냥 이 새끼하고 연 끊게.
<laughs> 딱!
제발!
딱!
이 씨발 새끼야. 살았다. 야, 근데 개새끼야, 가만있어.
네, 여기.
<laughs> 이거 데슬 한번 때린다. 때린다.
저 옷 좀 입고 오겠습니다.
가만있어, 이 개새끼야.
<laughs> 되게 추워요.
가만있어. 야, 마무리까지 해. <laughs> 레지나 뽑으면은 내가 거의 한 1년 동안은 암만 화가 나도 너희 오늘 그 레지나를 보고 내가 다 참을게. 마우스 잡아.
일단 제가 일단 제가 짐을 싸고 올게요.
손 닦았나? 손 닦았나? 손 닦았나? 손 닦고.
닦았죠, 닦았죠.
자, 잡자. 3, 2,
3, 2,
1.
1.
딱!
1년 동안 나는 살았네. 아, 난 1년 동안 살았네. <laughs> 일어나시죠. 무거워.
자, 일로와. 너 인생은 끝났다. 일로와, 일로와. 너는 이제 앞으로 인생은, 너 인생은 끝났다. 내가 책임질게. 야, 씨.
아, 하늘을 도우셨네.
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근거리 데미지 3에 홀레 3, 뭐라카노 스킬장 6에 돌았네. 감사 말씀드리고, 진짜 고맙습니다. 농담 아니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회장입니다.